지금까지 기념품 가져가 기념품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품을 지금까지 수령하지 않은 동호회 탁구사랑. 또 C 지역하고 D 지역 전부 붙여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찍고 있어.
김명선,
<laughs> 잘 안 맞는데? <laughs> 어. <laughs>
서혜정님, 서인천의 서혜정, 탁구세상 조희영.
어, 어.
본선 들어갑니다. 2그룹 5부, 4, 5부 본선 들어갑니다. 푸른금 이효재, 중고한마음 최준용, 푸른금 이재필, 탁구사랑 허무호, 힐링 전용국입니다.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장내에 계시면 계시길 부탁드리고, 동호회 남자 2그룹 본선 16강입니다. 탁구사랑 허모홍, 푸른금 이재필, 푸른금 이효재입니다. 남자 2그룹 4, 5부 본선 16강.
석 본선 진행합니다. 남자 2그룹 28타. 본선 진행합니다. 본선으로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본선 진행합니다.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응암신협 김용대. 2그룹 본선 32강입니다.